자, 오늘 그 엠넷 라디오 어떻게 어색하진 않으셨는지.
예. 너무 재밌었고요. 좀 전에도 대화 나눴는데, 이 라디오 너무 잘 될 것 같고, 앞으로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무슨 사업도 아니고. <laughs> 아, 그래요. 두 분은 조금, 좀 괜찮아졌어요, 이제?
예.
경훈 씨도 약간 소심한 성격 있고 저도 좀 있어요, 그런 게.
예.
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좋아지면 되니까.
아하.
둘이 우리 체육관으로 오라니까.
예. 예.
와, 우리 체육관으로.
형 위험해요, 그 말은 체육관. 형 무서워요, 진짜로.
그러게.
체육관으로 오라는 그 말이.
네. 아무튼 두 분이 좀
예.
네.
친해졌으면 좋겠고요. 아까 누가 내 트위터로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네.
민경훈 씨가 그 쓰라의 이 턱수염을 만져주면, 다 풀리지, 두 분의 사이가 다 풀리지 않을까라는 사연이 있었는데, 어떻게 한번 시도해 볼까요?
예. 네. 아, 그러니까요. 해도 돼요?
아, 전 뭐야, 전 뭐해.
이렇게 조심스러워.
예.
뭐야, 둘이 무슨 관계야, 이게 손 이러면서.
되게 조심. 아, 예.
아, 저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, 이렇게 턱 내밀고 있을게요.
예. 되게 부드럽네요.
야, 아, 예, 예. 이거 효과 없는데? 이거 안 되겠는데?
아니요, 예.
예, 알겠습니다.
이게 또,
언제 우리 엠넷 라디오 할 적에, 회식할 적에 민경훈 씨가 딱 와서 회식할 적에 같이 술을 좀 먹고 주사 좀 부리면 두 분이 친해질 수 있을
예. 아, 그런가요? 아, 예. 예.
술 먹고 우리 체육관으로 오면 돼요.
거예요. <laughs> 끝까지 체육관!
아, 우리 체육관으로 오면 제가 저기, 예, 둘이 저기 절친으로 만들어 드릴게요.
예, 그러니까, 예.
알겠습니다.
아.
네, 오늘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했어요.